자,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거대한 배 한 척이 태평양을 건너고 있습니다. 그 배에는 우리가 흔히 수출 효자 상품이라고 부르는 자동차가 실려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배에 실린 건 바로 대한민국 제조업의 심장, 그리고 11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다발입니다. 제조업의 공룡, 현대자동차가 무려 11조 원을 싸들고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현대차 생산직을 킹산직이라고 불렀습니다. 연봉 1억 원, 정년 보장, 자녀 학자금 전액 지원, 심지어 자녀에게 일자리를 물려주는 고용 세습 논란까지 있었던 그야말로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꿈이자 철옹성 같은 곳이었죠. 그런데 지금 그 철옹성 안에서 비명 소리가 들려옵니다. 한 번도 무너진 적 없던 노조가 사상 처음으로 쩍하고 갈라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회사는 야반도주하듯 돈을 싸들고 나가버리고 남겨진 직원들은 공포에 떨고 있는 이 기막힌 상황. 도대체 1등 기업 현대차 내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한 기업의 투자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제조업의 붕괴, 그리고 우리가 믿었던 평생 직장이라는 신화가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에 대한 아주 서늘한 공포 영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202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현대차 그룹이 발표 하나를 던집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전기차 전용 공장, 이름하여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짓겠다는 선언이었죠. 여러분, 10조 원이 넘는 돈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십니까? 축구장 1000개를 합친 것보다 더 넓은 땅에 건물을 올리는 한국 기업 역사상 단일 투자로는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 회사는 이걸 글로벌 전략이라고 포장했습니다. 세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전진 기지를 만든다는 아주 그럴듯한 명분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그 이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그 시기 현대차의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울산 공장에 들어간 신규 설비 투자액은 얼마였을까요? 놀랍게도 미국 조지아에 쏟아부은 돈의 10분의 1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본사는 서울 양재동에 그대로 있습니다. 연구소도 화성에 그대로 있죠. 하지만 정작 물건을 만들고 돈을 벌어오는 핵심 심장, 그 생산 기지만 뚝 떼어내서 태평양 건너로 옮겨버린 겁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아주 무서운 단어로 표현합니다. 바로 산업 공동화입니다. 건물은 멀쩡히 서 있는데 속은 텅 비어버린 호두처럼 된다는 뜻이죠. 회사의 간판은 한국에 남아있을지 몰라도 진짜 알맹이인 부가가치와 일자리는 모조리 해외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한국에는 껍데기만 남는 셈이죠. 그렇다면 경영진은 왜 하필 미국을 선택했을까요? 물론 표면적인 이유는 있습니다. 바로 보조금이죠. 미국 바이든 정부가 내놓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IRA 때문이라고들 합니다. 미국 땅에서 전기차를 만들면 차 한 대당 7,500달러, 우리 돈으로 약 1,000만 원을 세금에서 깎아줍니다.
1년에 30만 대를 판다고 가정하면 보조금만 3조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하지만 업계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개를 젓습니다. 보조금은 그저 좋은 핑계일 뿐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경영진이 한국을 떠나게 만든 진짜 공포는 바로 대한민국 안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지긋지긋한 법적 리스크입니다. 기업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한국 땅 자체가 거대한 지뢰밭이라는 말이 돕니다. 일명 노란봉투법이라고 불리는 법안이 통과되면서 회사가 무슨 결정만 하려고 하면 노조와 멱살잡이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공장을 옮기겠다고 하면 파업합니다. 효율을 높이겠다고 새 기계를 들이겠다고 하면 또 파업합니다. 경영진 입장에서는 숨만 쉬어도 파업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더 뼈아픕니다. 바로 생산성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야기에 따르면 울산 공장의 효율성은 미국 공장의 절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울산 공장 직원들의 연봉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1억 원이 넘죠. 그런데 차 한 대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미국 공장보다 2배가 더 걸립니다. 돈은 2배로 주는데 일하는 속도는 절반이다. 경영자 입장에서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이건 애국심으로 버틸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세 번째, 이게 결정타입니다. 바로 노조와의 전쟁에 지쳐버린 겁니다. 현대차 노조, 정말 대단하죠. 회사 창립 이래 거의 매년 파업을 했습니다. 협상하고 파업하고 돈 더 주고 타협하고 내년에 또 파업하고, 이 지겨운 도돌이표가 수십 년간 반복됐습니다. 경영진은 냉정하게 계산을 끝냈습니다. 한국에서 노조를 설득하고 달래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 그리고 스트레스를 감당하느니 차라리 돈을 싸들고 나가서 맨 땅에 새 공장을 짓는 게 훨씬 싸게 먹힌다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결국 10조 원이라는 돈은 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탈출 비용이었습니다. 2024년 10월 드디어 조지아 메타플랜트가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설마 설마 했습니다. 진짜로 갈까? 그냥 겁만 주는 거 아니야? 했지만 회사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지아 공장에서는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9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본에는 국경이 없고 이윤에는 애국심이 없다는 냉혹한 진리를 현대차가 몸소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일은 여기서부터 벌어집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한국 울산 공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돌아갑니다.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현대차 직원들이 올린 글들을 보면 이건 축제가 아니라 마치 장례식장 같습니다. 회사가 한국을 포기한 거 아니냐라는 글에 수백 개의 좋아요가 달립니다. 우리 공장 진짜 미래 없다 라는 자조 섞인 한탄에는 1,000개가 넘는 공감이 붙습니다. 바깥에서 볼 때는 세계 3위 자동차 회사의 엘리트 생산직들인데 왜 그들은 이토록 공포에 떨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30년간 굳건했던 철옹성, 현대차 노조 내부에서 사상 처음으로 균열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으면 회사가 해외로 나간다고 하면 전 직원이 머리띠를 두르고 투쟁을 외쳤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노조가 쪼개지고 있습니다. 강경파와 온건파가 갈라지고 무엇보다 아버지 세대와 아들 세대의 갈등이 폭발 직전입니다. 정년이 얼마 남지 않은 50대 조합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소리냐? 끝까지 싸워야 한다. 우리가 어떻게 만든 권리인데 이걸 포기하냐? 왜냐하면 이분들은 몇 년만 더 버티면 두둑한 퇴직금 받고 나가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30대, 40대 젊은 직원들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이렇게 반발합니다. 선배님들은 퇴직금 받고 나가면 그만이지만 우리는 앞으로 20년, 30년을 더 다녀야 합니다. 지금 회사가 진짜로 짐 싸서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파업하면 우리 다 죽습니다. 제발 회사를 자극하지 맙시다. 같은 조끼를 입고 같은 구호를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 서로 멱살을 잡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노조의 힘은 단결에서 나옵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를 내야 파업도 효과가 있고 회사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에서부터 우리는 파업 안 할래요. 이러다 공장 문 닫습니다. 라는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니 그 강력했던 노조의 힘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겁니다. 경영진도 이걸 눈치챘습니다. 예전에는 노조가 파업한다라고 하면 경영진이 벌벌 떨었지만 지금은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왜냐고요? 대안이 생겼으니까요. 파업하시게요? 하세요. 우리는 미국 공장 돌리면 됩니다. 체코 공장도 있고 앨라배마 공장도 있습니다. 울산이 멈춰도 회사가 멈추지 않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버린 겁니다. 심지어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는 탈현대 바람까지 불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현대차 생산직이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평생 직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입사 5년차 미만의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는 여기에 미래가 없다라며 반도체 회사나 IT 기업으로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30년간 무적이었던 그 직장이 이제는 탈출해야 할 침몰하는 배처럼 여겨지고 있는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황을 더 악화시킨 건 정치권이 던진 돌멩이 하나였습니다. 바로 노란봉투법입니다. 이 법의 시작은 참 가슴 아프고 따뜻했습니다. 2009년 쌍용 자동차 사태 기억하십니까? 대규모 정리해고에 반대하며 파업했던 노동자들에게 법원이 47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손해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평생을 일해도 갚지 못할 빚을 떠안고 수많은 노동자와 그 가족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때 시민들이 노란 봉투에 성금을 모아 그들을 도왔고 파업했다고 해서 집안을 풍비박산 내지는 말자는 취지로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취지만 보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약자를 보호하자는 건데요. 하지만 문제는 이 법이 현실이라는 토양에 뿌리 내렸을 때 자라난 열매가 독사과였다는 점입니다. 이 법의 핵심은 간단히 말해 파업의 범위를 무한대로 넓혀준 겁니다. 예전에는 월급 안 주거나 근로 조건이 나쁠 때만 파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회사가 공장을 미국으로 옮긴다? 파업. 새로운 기계를 도입한다? 파업. 이렇게 경영상의 결정까지도 파업의 대상이 될 수 있게 길을 열어준 겁니다. 더 무서운 건 하청업체 직원이 원청 대기업 회장을 상대로 직접 교섭을 요구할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현대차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현대차 밑에는 1차 협력사만 수백 개, 2차, 3차까지 합치면 수천 개의 하청업체가 있습니다. 만약 이 법대로라면 현대차 정의선 회장은 자기 회사 직원뿐만 아니라 수천 개 하청업체 노조와도 일일이 협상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1년 365일 협상만 하다가 끝날 판인 거죠. 자동차 시장은 1분 1초가 급한 속도전입니다. 경쟁사는 날아다니는데 우리는 노조 허락받느라 1년, 2년 허송세월을 보내야 한다면 그 결과는 뻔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아, 한국에서는 도저히 사업 못하겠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겁니다. 약자를 보호하려던 법이 결과적으로는 기업을 내쫓아 약자의 일자리 자체를 없애버리는 비극적인 역설을 낳은 셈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눈에 보이는 갈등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소름 끼치는 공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기술의 습격입니다. 현대차 연구소의 한 직원이 익명 게시판에 올린 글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솔직히 우리랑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격차가 얼마나 됩니까? 한 3년? 5년? 한국 사람들은 우리가 누굽니까? 밤샘 야근해서라도 따라잡는 민족 아닙니까? 하는 자신감이 있죠.
그런데 현직 연구원의 답변은 절망적이었습니다. 50년입니다. 오타가 아니었습니다. 5년이 아니라 50년. 그 글 밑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반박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피처폰 들고 스마트폰이랑 싸우는 느낌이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뭘 모르는지조차 모른다 라는 자조적인 고백들이 쏟아졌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절망적일까요? 자동차의 본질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옛날 자동차는 엔진 깎고 용접 잘하는 기계였습니다. 현대차는 지난 50년 동안 이 기계 만드는 기술을 갈고 닦아서 세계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기름 냄새 나는 공장에서 장인들이 땀 흘려 만드는 그 기술력이 핵심이었죠. 그런데 전기차 시대의 자동차는 바퀴 달린 거대한 스마트폰이자 컴퓨터입니다. 핵심은 엔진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그리고 인공지능입니다. 테슬라를 보세요. 테슬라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전 세계 도로를 달리는 수백만 대의 차에서 실시간으로 주행 데이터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차선이 지워진 시골길, 갑자기 튀어나오는 고라니, 복잡한 강남대로에 끼어들기, 이 모든 상황을 인공지능이 24시간 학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데이터의 눈덩이 효과입니다. 데이터가 쌓이면 인공지능이 똑똑해지고, 똑똑해지면 자율주행이 더 안전해져서 차가 더 많이 팔리고, 그러면 데이터가 더 많이 쌓이는 무한 반복 구조입니다. 이건 마라톤으로 치면 1등인 선수는 달리면 달릴수록 다리가 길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뒤처진 현대차가 아무리 밤을 새워 달려도 이미 다리가 3m가 되어버린 테슬라를 따라잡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선발 주자가 겨우 몇 년 먼저 시작했을 뿐인데 그 격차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50년이라는 넘을 수 없는 벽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장 안의 풍경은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 조지아 메타플랜트 내부를 들여다보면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그곳은 사람이 주인이 아닙니다. 축구장보다 넓은 공장 바닥을 기어다니는 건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움직이는 로봇 300대입니다. 무거운 부품을 나르는 것도 로봇, 용접하는 것도 로봇, 페인트 칠도 로봇, 심지어 품질 검사까지 인공지능 카메라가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로봇개가 공장을 순찰하며 점검한다는 사실입니다. SF 영화가 아니라 2025년의 현실입니다. 그럼 사람은요? 전체 직원의 90% 이상을 현지 주민으로 채웠는데 그들이 하는 일은 기계가 못하는 아주 미세한 조립이나 기계가 잘 돌아가는지 감시하는 관리직뿐입니다. 울산 공장에는 수만 명의 노동자가 바글바글한데 여기는 텅 빈 공장에 기계 소리만 윙윙거립니다. 경영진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로봇은 노조를 만들지 않습니다. 밥 먹으러 간다고 라인 세우지 않고 담배 피우러 나가지도 않습니다. 야근 수당 달라고 파업하지도 않고 내 아들 취직시켜 달라고 떼쓰지도 않습니다.
1년 365일 24시간 내내 똑같은 속도로 똑같은 품질의 차를 찍어냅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새 로봇을 들이려고 하면 노조가 일자리 줄어든다라며 드러눕습니다. 경쟁국들은 최첨단 자동화 설비로 쌩쌩 달리는데 우리는 10년 전, 20년 전 방식의 낡은 설비를 붙들고 내 일자리 지켜내라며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연봉 1억 원을 받는 킹산직의 몰락이 예견된 이유입니다. 기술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불길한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거울 같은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입니다. 독일의 자존심, 폭스바겐 이야기를 해보죠. 87년 역사를 자랑하는 국민차 기업 폭스바겐이 2024년 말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독일 내 공장 폐쇄를 검토하겠다. 창사 이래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경영진은 직원들 앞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좋았던 시절은 끝났다. 폭스바겐이 왜 무너졌을까요? 현대차의 상황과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첫째, 과거의 성공에 취해 있었습니다. 디젤 엔진 최고라고 자만하다가 전기차 타이밍을 놓쳤죠. 둘째, 믿었던 중국 시장이 박살났습니다. 셋째, 이게 중요한데 고비용 저효율 구조입니다. 독일 노동자들의 임금은 세계 최고 수준인데 강력한 노조 때문에 생산성을 높이는 혁신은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폭스바겐 노조는 정치적인 힘도 세서 경영진도 함부로 못 건드렸거든요. 그런데 그 결과가 뭡니까? 수만 명 감원, 공장 폐쇄, 그리고 회사의 몰락입니다. 현대차의 폭스바겐은 3년 뒤의 미래입니다. 아니, 어쩌면 현대차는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그나마 유럽이라는 든든한 안방 시장이라도 있죠. 하지만 현대차의 안방인 한국 시장은 전 세계 판매량의 20%도 안 됩니다. 한번 삐끗하면 받쳐줄 쿠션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시장은 이미 이걸 간파했습니다. 현대차 주가가 힘을 못 쓰는 이유, 투자자들이 바보라서가 아닙니다. 이 구조적인 위기를 숫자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현대차 노조와 한국 제조업 노동자들은 지금 두 개의 거대한 쓰나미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는 기술의 파도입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이 사람의 손을 대체하는 속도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또 하나는 자본의 파도입니다. 돈은 냉정합니다. 비용이 싸고 규제가 적고 말 잘 듣는 곳으로 물처럼 흘러갑니다. 이 두 파도가 동시에 덮쳐오는데 예전처럼 붉은 머리띠 두르고 투쟁을 외치는 것, 마치 거대한 쓰나미 앞에서 물총을 쏘며 저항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잔인하게 들리겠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100년 전 마차를 몰던 마부들이 아무리 강렬해서 시위를 해도 자동차의 시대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부들의 일자리는 악덕 자본가가 뺏어간 게 아닙니다. 기술의 진보가 자연스럽게 지워버린 겁니다. 지금 현대차 노조가 겪고 있는 혼란, 그리고 11조 원의 야반도주는 단순한 한 회사의 이슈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제조업 전체가 겪게 될 거대한 지각 변동의 신호탄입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독일의 노조가 뒤늦게 깨닫고 택한 방식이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기계 도입을 무조건 막는 대신 직원들을 재교육해서 새로운 일자리로 옮겨달라고
Did you manage to optimize the articulation controls?
Yes, the new interface.
요구하는 것. 즉, 변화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변화의 속도와 방향을 협상하는 것입니다. 연봉 1억, 고용 세습, 경영 개입, 이런 특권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회사는 대화 대신 탈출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미 10조 원이 바다를 건너갔다는 사실이 그걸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땜질 처방으로 문제를 키워온 건 경영진입니다. 이제 와서 한국은 안 돼 라며 짐 싸서 나가버리면 남는 건 국민들의 분노와 텅 빈 공장뿐일 겁니다. 정부도 마찬가지죠. 약자를 위한답시고 만든 법이 오히려 약자의 터전을 없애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냉정하게 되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현대차의 11조 원 야반도주, 그리고 무너지는 킹산직의 신화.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경제의 현주소이자 다가올 미래의 예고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있다는 냉혹한 현실론과 노동자가 살아야 기업도 존재한다는 당위론. 과연 우리는 이 폭풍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